어서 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희 삼 구 주세요.
네.
동역학과 당구의 공통점은 둘 다 재밌다는 거지.
한 이백오십 개 정도 하면 되겠습니까?
예, 좋습니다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당구공을 칠 때는 아홉 개의 구역으로 나누어서 생각하면 방향을 쉽게 정할 수 있지. 아,
일적구를 평소 치던 오분의 일 두께에서 조금 더 얇은 두께로 왼쪽으로 회전을 조금 많이 주고 등 속으로 쓱 밀어주면은 들어갔다.
당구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의 많은 부분이 동역학과 연관이 있는데요. 그 예로 야구 경기를 할 때 타자가 야구공을 치거나 투수가 공을 던질 때 회전시켜 날아가는 궤적이 바뀌는 것도 동역학이 적용된 것입니다. 또한 동역학을 적용하면 자동차의 가감속 성능, 선회 성능, 그리고 승차감 등을 알 수도 있죠. 마찬가지로 위성을 발사할 때도 동역학으로 계산하고 있어요. 이처럼 다양한 물체의 움직임에 적용되는 동역학을 생활 속에 숨어있는 물리 과목에서 쉽고 재미있게 배울 수 있습니다. 생활 속에 숨어있는 물리.